약학인데 인문학적인 약학을 하게 된 거죠.
아.
그래서 약사, 이제 후배들이 약사님, 음, 약학이 뭡니까?
음.
라고 했을 때 약학 이전에 어, 인문학이다.
음.
음.
어.
음, 약학은 인문학이다. 이제 이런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아.
그러니까 선생님은 지금 직업은 약사시지만 앞으로의 목표는 약을 안 먹어도 되는 건강한 세상을 만드는 게 목표인가요?
네. 아, 약이 안 먹을 수는 없고 약은 우리가 발견한
예.
네.
아주 중요한 자원입니다.
맞아요.
예, 예, 예.
약을 적당히 활용할 수 있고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고
음. 음.
음.
평생 학습, 몸을
네.
음.
사랑하고 마음을 사랑하고
네네네.
음.
약은 도구로서 쓸 수 있게 도와주는 일을 하고 싶은 거죠.
음. 네.
아, 좋습니다.
지난주 강의를 들어보니까 굉장히 공부도 많이 하시고 또 좋은 이야기를 많이 알려주셨는데
맞아요.
네.
지난주에는 체액 채우기라는 핵심, 이 핵심을 아주 재밌게 설명해 주셨어요.
음.
그래서 오늘 어떤 이야기를 해주실지 되게 궁금한데.
네, 체액과 더불어서 정말 중요한 게 바로 이 코로나 때 어디든지 가면은 쟀던 게 뭐죠?
온도.
온도계.
아,
체온입니다.
열, 열.
열, 열.
네, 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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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체온 관리의 중요성, 그리고 체액이 부족하고 체온 관리에 실패했을 때 우리 몸이 어떤 신호를 보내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체온, 체온. 네. 어.
네.
네.
자, 인간은요, 아무리 추워도 삼십육 점 오 도여야 되고요.
음.
아무리 더워도 삼십육 점 오 도여야 돼요.
어.
이게 건강한 사람의 체온이죠. 근데 삼십육 점 오 도가 왜 이렇게 인간에게 중요할까요? 왜 도대체 인간은 이렇게 삼십육 점 오 도를 맞춰야만 살 수 있을까요? 왜 그럴까요?
음. 그러니까요.
혈액이 돌기 때문인가요?
네, 이거에 대해서 한번 정말 생각을 해보셔, 해보시는 분하고 안 해보시는 분하고 질병에 대한 관점이 완전 달라질 텐데요.
네.
어.
어.
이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산행을 갔다가 길을 잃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죽을 수가 있어요. 그런 일 실제로 뉴스에 많이 나오잖아요.
아, 그렇죠.
네.
왜 죽었죠?
예.
체온이 떨어졌어.
저체온 때문에
저체온 현상
네.
죽었어요. 네.
때문에.
이 코로나 때 정말 건강한 젊은이도 왜 죽었죠? 고열 때문에.
고열 때문에.
고열 때문에.
네.
아.
열은 우리를 죽일 수 있습니다.
어.
열은 그만큼 무서운 거예요.
어.
그래서
네.
네.
열 조절은 생명활동에 있어서 정말 정말 중요하다는 거 딱 각인을 하고
음.
네.
어, 저 약사님이 무슨 말을 할지 쭉쭉 따라와 보시면 또 오늘도 재미있는 시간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음, 그래요.
자, 삼십육 점 오 도인데요.
네.
네.
이게 지금 보시면은 밑에 체온은 삼십육 점 삼십육 도고 위에는 삼십육 점 오 도, 가슴 쪽은 삼십칠 도.
네.
오.
이렇게 삼십육 점 오 도라고 보편적으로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살짝 하초가 조금 차갑고 상초가 뜨거운 상태입니다.
음.
음.
여하튼 전체적인 평균을 내면 삼십육 점 오 도여야 되죠.
네.
왜 우리가 이렇게 열에 민감하냐면요. 우리가 동물이기 때문이에요.
아.
음.
동물은 열에 민감해요. 왜? 익어버리니까.
아,
어.
열이 있으면 우리가 익어버려요.
그렇네요. 맞네요. 네.
자, 화상을 당했을 때 왜 물집이 잡히죠?
이런 거 생각 안 해보셨잖아요.
네.
예.
저는 이런 거 생각하면서 나이를 먹어왔어요. <laughs>
어.
아, 그 물집이 잡히는 이유는 여기가 지금 아프다는 거 표시하려고.
불 끌라고.
불 끌라고.
불을 끌려고.
아, 물이니까.
열을 끌려고.
아, 그 생각을 못했네.
아.
그쵸. 근데 이게 이제 몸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이유가 있다는 게 이것만 봐도 딱 알 수가 있어요.
음.
음.
우리 몸이 뜨거워지면 조직이 익어버리잖아요.
네.
네.
계란을 후라이팬에 놓으면 어떻게 돼요?
있죠.
익어버리잖아요.
예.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열이 닿으면 익어버려요.
음.
예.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후라이팬에 손을 다, 닿으면은 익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요?
아, 네, 예.
수돗물에 팍 담그잖아요.
네.
열 끌라고 본능적으로.
네. 네.
예, 예.
마찬가지로 내 몸에서도 화상을 입으면 나를 어떻게든지 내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물이 막 날라와요.
아.
그래서 물집이 잡혀요.
음. 음.
우리 몸이 참 위대하다.
네.
예.
자, 제가 체액의 확보가 매우 중요하다고 세-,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체액이 부족해지면 우리 몸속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갈증이 생기겠죠?
네, 갈증도 생기고,
네.
탈수.
좀, 예.
그쵸, 탈수.
무기력해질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몸에 있는 어떤 세포들이 좀 갈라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맞아요. 맞습니다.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체액이 부족하면 우리 몸은 가뭄이 든 논바닥처럼 갈라져요. 발가, 발바닥 갈라지듯이.
바, 발바닥. 네.
네.
아.
발바닥만 갈라지겠냐고요. 몸 안에도 수분이 부족해져요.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음.
음.
한여름 땡볕에 달구어진 아스팔트 한번 머릿속으로 생각해 보세요.
네.
자, 뭐가 피어오르죠?
아지랑이.
예, 아지랑이 피어올라요.
아.
아.
뜨거워지면 아지랑이가 피어오르는 게 우주의 법칙이에요.
오.
우리도 우주의 한 존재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몸에 체액이 없어지잖아요. 그러면 몸속에서 아지랑이가 피어올라요.
음.
오.
그걸 뭐라고 표현하면 열이 오른다 이렇게 말해요.
아, 그걸 열이 오른다.
열이 오르는데, 자, 열이 오르면 어때요? 우리 몸은 죽을 수도 있잖아요.
네.
예, 익을 수 있어.
익어버리잖아.
예.
익어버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살려고 열을 빼내야 됩니다.
음. 네.
자, 열은 어디로 빠질까요?
땀구멍.
맞습니다.
피부.
제일 어, 잘 빠지는 통로가 바로 피부겠죠.
피부.
음.
어, 요 보시면 빨래 마르듯이 우리는 모르지만 뜨거워요.
네. 네.
열이 계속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에 체온을 유지할 수 있고 기화열이라고 하죠.
음.
이렇게 지금 열이 빠져나가고 있고요.
예. 오.
그리고 소변으로 열이 빠져나갑니다.
아.
저는 이제 공부하면서 왜 대변은 하루에 한 번만 봐도 괜찮은데 소변은 이렇게 자주 봐야 되지? 하루에 일곱, 여덟 번을 봐야 정상적인 대사가 되잖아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음.
신장이 혈액을 걸러주고 좋은 영양분을 재흡수하기도 하지만 또 하나의 중요한 기능이 바로 열이 빠져나간다는 겁니다.
음.
아.
열을 물로 뺀다는 거죠.
네.
사우나에 가시면 땀나죠?
네.
네.
예.
네.
왜 땀나요?
열, 열이 나니까,
열 빼려고.
음.
예.
근데 열을 땀으로 빼잖아요.
네.
이게 소변은 방광이나 신장이 흐르는 땀이다.
예. 예.
음.
아.
열을 뺀다. 이제 저렇게 이렇게 재미있게 또 이해를
어.
아니, 그 말이 맞는 게 한겨울에도 이 실을 싸면 그 실은 뜨끈뜨끈하거든요.
해봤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몸이 추워져요.
얼마나 오리, 예.
맞아요.
몸이 추워지고 우리가 떨잖아. 덜덜덜덜.
음.
어, 뜨거운 게 나가니까.
어.
맞습니다.
어.
이유가 있네.
한겨울에는 우리가 추우니까 모공이 닫혀요.
예.
그러니까 열을 피부로 빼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소변으로 열을 더
음.
예.
많이 빼니까 여름철보다는 겨울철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훨씬 많습니다.
아.
정확하게 이해하고 계셨고요.
네.
네.
한겨울에 이렇게 자꾸 이렇게 떨게 되는 이유는 다 이유가 있어요.
네.
몸에서 일어나는 다 이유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음.
네.
예.
근육을 떨면서 열을 확보해서 추위를 이기기 위한 겁니다.
열을 만들라고.
어.
네, 이런 식으로 몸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가만 지켜보다 보면 이해하는 게 되게 많죠.
네.
아이들이 열났을 때 열이 안 떨어져서 응급실에 가면은요,
네.
네.
소아과 선생님들이 대변 봤냐고부터 물어봐요.
아, 맞아요.
어.
네.
대변을 봐야 열이 확 빠져나가서 열이 잘
네.
아.
빼내고요. 아이가 열을, 어, 대변을 못 본 지 오래됐다고 하면 관장부터 시켜서 열의
아.
어.
통로를 확보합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몸에서는 열이 빠져나가야 돼요.
음.
피부나 소변이나 대변이나 땀이나 이런 식으로 열이 빠져나가야 되는데요.
음. 음. 네.
만약에 피부로도 못, 못 빠져나가고 소변으로도 못 빠져나가고 대변으로도 못 빠져나가면 고열로 죽을 수가 있잖아요.
네.
그쵸, 그쵸.
열은 체액이 부족한 상태에서. 그래서 어떻게 해요? 갓길로 차가 빠지듯이 다른 통로로 빠지는 게 바로 어, 항문으로 빠지면 치질, 눈으로 빠짐, 얼굴로 빠지면 안면 홍조,
네.
홍조.
어.
눈으로 빠지면 안구 충혈.
충혈.
어, 나 충혈 있는데.
예.
음.
가장 무서운 게 뇌로 빠지는 거겠죠.
<gasps> 어떻게?
뇌출혈.
뇌출혈.
아.
아이고.
그래서 왜 티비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아, 열
예.
예.
받으면은
목 잡고 쓰러지는.
예.
열이 뇌로 빠지는.
네, 맞아요.
뭐야! 그러면서.
예, 뭐야 하시는 분도 평소에 체액을 확보를 많이 해놨다면 열이 안 오를 거고 안, 안 쓰러졌겠죠. 그래서 평, 우리가 열을 안 받고 살 수는 없죠.
아.
외부 환경이 끊임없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자극을 하잖아요,
예.
예.
사실.
네.
그럴 때마다 우리가 무반응을 할 수는 없잖아요.
음.
음.
그런데 내가 체액을 확보하고 있다면 열이 덜 날 거고 그게 질병으로 이루어, 이어가지 않을 거라는 말씀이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아까 사우나 했을 때 땀 나는 거 너무 당연하잖아요.
네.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운동을 해도 땀이 나죠. 네. 자, 움직이면 땀이 나고 더워지면 땀이 나는데 음. 가만히 있는데 식은땀, 자려고 누웠는데 식은땀, 이건 왜 날까요? 그런 적 있지 않으세요?
긴, 긴장되고 그럴 때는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우리가 방송 들어가기, 생방송 들어가기 오 분 전에 땀 축축하게
네.
아.
네,
나죠.
음.
맞아요.
자, 그런 것도 이해도 돼요. 근데 긴장되지 않은 상태에 집에서 잠을 자다가 왜 식은땀이 나는 거죠?
네. 예.
악몽을 꿔서?
아.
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 식은땀이 났을 때 사람들이 하는 행동을 유심히 살펴봤더니요. 식은땀이 왜 나는지에 대해 집중하기보다는 식은땀을 어떻게 없앨까? <laughs>
아.
음.
요거에 집중을 하다가 몸이 더 나빠지는 것을 많이 봐서 주제로
음.
하하.
삼아봤습니다.
아.
식은땀이 난다는 거는 역시 땀은 열을 빼기 위한 수단이므로 열을 빼기 위해서 땀이 나는 거죠. 체액이 부족한데 체액이 부족하면 열이 난다고 이제 다 이해되셨죠?
네.
네.
근데 낮에는 이 열을 활동 에너지로 씁니다.
음.
우리가 활동을 하려면 기본적인 에너지가 있어야 되는 에너지는 열하고 똑같거든요.
예. 그쵸.
그러니까 체액이 부족해도 낮에는 오히려 더 약간 산만한 경향이 있을 정도로 많이 움직여요.
많이 움직이는구나.
음.
네.
그런데 자려고 딱 누우면 열이 꺼지지는 않았는데 나갈 데가 없어요. 그러면 열로 변해서 나가는 겁니다.
아, 식은땀으로 나는구나.
그랬을 때 체액을 확보하려는 노력들을 하셔야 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의 선택은 식은땀이나 몸이 허하네?
음.
보양식을 해야겠네?
네.
해가지고 보약을 갖다가 또 먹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아.
보양식의 대부분은 몸을 뜨겁게 하는 거잖아요.
따뜻하게 해주고, 예.
그러면 식은땀은 더 나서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 거를 제가 관찰을 해서 이렇게 몸에서 일어나는 일을 무조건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도대체 왜 그럴까?
더 나네. 오.
왜 그럴까 하는데 이 왜의 중심에 생존을 놓으셔야 돼요. 내 몸이 나를 살리려고 이러는구나.
음.
어.
요렇게 중심을 잡고 사고를 하시면 훨씬 해답을 찾기가 쉽습니다. 자, 그러면 또 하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봄철, 가을철 되면 알레르기성 비염으로 진짜 고생들 많이 하거든요.
아, 지금 우리
맞아요.
예.
큰딸이 지금 엄청 고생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 진짜 강의를 잘
예.
어. 잘
들으셔야겠습니다.
어우, 예.
됐네.
자, 알레르기성 비염이 일어나는 것도요.
예.
아까 제가 몸에서 일어나는 일은 다 뭐 때문에 일어난다고 그랬죠?
체액이 없어서. 열 때문에.
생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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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아, 강의를
생존 본능.
<laughs> 아니요, 아니요.
잘못 듣고 있었네. <laughs> 네, 네.
좋습니다. <laughs> 몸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생존을 위해서 일어나는
생존.
생존을 위해서.
일이라는 것을 딱 외우시고 시작하시면 되게 좋은데요.
음. 네.
코세포가 망가지는 것보다는 콧물 흘리고 코 막히는 게 낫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코는 살려고 그러는 거예요.
코는 살려고
아.
네, 코가 살려고.
하는구나.
왜? 코에 물이 부족하니까, 체액이 부족하니까.
음.
음.
체액이 부족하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리는 눈치를 못 채고 있어요. 눈치를 못 채겠지만 코에서 하루에 일 리터 정도의 비강액이 흐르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일 리터면 어마어마해요.
어.
어.
그렇죠. 우리가 눈치를 못 채는 거는 그게 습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촉촉한 상태로 계속 증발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
아.
눈치를 못 채요.
아.
예.
그러나 실제로는 일 리터 이상의 물이 순환하고 있어요.
예. 어, 그래요?
열일을 하고 있군요.
그렇죠. 왜 그래요? 습도를 유지하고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차단하기 위해서 청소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어. 네.
물걸레 청소기 같아요. 자, 젖은 걸레로 청소하는 게 쉬워요?
음.
마른 걸레로 청소하는 게 쉬워요?
젖은 게 낫죠.
젖은 걸레요.
당연하죠.
걸레 네.
네.
그래서 이 코 속은 항상 촉촉해야 됩니다.
아.
그런데 물이 부족해요. 그러면 코가 일을 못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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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떻게 해요? 코가 살려고 일일구에 전화를 해요.
음.
어.
물 좀 보내줘.
음.
빨리 갖고 와.
일일구.
어.
근데 우리 이 코가 보내, 코가 전화하는 일일구는 어디겠어요? 바로 면역세포.
면역세포.
우리 몸속에
음.
네.
급할 때 일을 해결하는 해결사 같은 면역세포가 있단 말이에요. 그 면역세포에다가 어, 코에 물이 없어서 지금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몸으로 막 들어가려고 하고 청소가 일도 안 돼.
음.
먼지가 몸속으로 다 들어가겠어. 빨리 일일구 좀 보내줘. 그러면 면역세포에서 히스타민이라는 물질을 코로 보냅니다.
네. 히스, 네.
아, 히스타민.
어, 히스타민.
히스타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히스타민.
예. 이 히스타민이 하는 역할은 바로 일일구에서 보내는 구급차와 같은 역할이에요.
음.
구급차가 꽉 막힌 도로를 달려가면 어때요? 차들이 길을 다 열어주죠?
비켜줘야죠.
네.
네.
마찬가지로 히스타민이 나오면 혈관이 확장이 되면서 혈액이 슝 갑니다.
와, 그거 신기하네.
그래서 코에다가 물을 공급을 해주는 거예요.
뿌리는구나.
예.
네.
코세포 죽이는 것보다는
어.
네.
빨리 가서 <laughs> 열을 꺼야 되잖아요.
네.
코가 마, 빼빼 말라 비틀어졌으니까.
예, 예, 예.
네.
그런데 자, 일일구가 구급차를 보내서 불을 끌 때, 불난 집에 불을 끌 때 불 끄고 나면 어때요?
네.
물이 흥건하죠.
쭉 가죠.
음.
그렇죠.
예.
똑같이 코에서 콧물이 흐르르 흐르게 되는 겁니다.
예.
아.
보상기전에 의해서 이 히스타민이라는 물질이 물을 코 속으로 보내는데 딱 필요한 만큼만 못 보내요.
네. 아.
이건 비상시국이잖아요.
예.
비상시국에서는 막 더 갈 수도 있고 덜 갈 수도 있고.
음, 맞아요.
음.
그러니까 히스타민이 출동을 하면은 콧물이 줄줄줄줄 나요.
많이.
음.
네.
다 그런데 뭐 때문에 일어났다? 생존.
코 살리기
네, 생존하기
코가
위해서.
위해서.
살려고 일어났는데, 자, 이렇게 콧물이 줄줄 나고 코가 막히고 이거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예. 아, 불편해. 예.
제가 굉장한 알레르기성 비염 환자였어요.
어.
오.
이십 대 때.
네.
그 병원 약사로 근무했었는데 전 소아과에서 열애였어요. 비염이 너무 심하니까 동료 약사들이 소아과 하지 말라고 해줄 정도로
너무 심해서. 예.
음.
어, 예.
약골이었었거든요. 지금은 전혀, 전혀 없잖아요.
어, 예.
이제 제가 체액을 채우고 여러 가지 몸에 대해서 균형을 잡으면서 벗어났는데, 그래서 제가 알레르기성 비염 환자들의 고통을 이해해요.
어. 야, 예.
음.
죽고 싶어요.
어.
그, 그래서 알레르기성 비염 환자들이 가장 손쉽게 처방을 받기도 하고 구입할 수 있는 약 중에 바로 항히스타민제가 있습니다.
한.
음.
항, 항히스타민제는 히스타민의 역할을 차단하는 약인데요. 히스타민의 역할을 차단하게 되면 어때요?
코가 망가지는데?
콧물이 안 나겠죠.
네.
예.
그러니까 살 것 같아요.
예.
아.
그런데 코가 살려고 히스타민을 불렀는데 계속 차단하면 어떡할까요? 코는 더 살려고 더 강하게 면역세포에 연락을 할 겁니다.
안 좋지. 망하지.
음.
예.
음.
체액이 부족하다고 이렇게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체액만 부족한 건 아니고요.
어.
제가 설명을 돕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을 드린
네.
네.
음.
거고, 그거 이외에도 여러 그 세포가 위급할 때 면역세포에 신호를 보내면
음.
네.
네.
비만세포라는 곳에서 히스타민이라는 물질이 나와요.
음.
네.
여러 가지 이유로. 근데 어쨌든 히스타민이라는 물질을 자꾸 차단하게 되면 코세포는 점점 고갈이 되고 점점 나빠지니까 항히스타민제를 복용을 해도 먹을 때뿐이고 계속 질병이 가속화되기 때문에, 그러면 아니 항히스타민제를 먹지 말라고?
네, 맞아요. 음. 음.
나쁘다고? 이게 절대 아니고요.
네.
저도 아파봤잖아요.
네.
알레르기성 비염 환자로. 급할 때는 드셔야 됩니다.
먹어야 돼.
급할 때는 드시지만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하고 있으면서 알레르기성 비염이 해결될 거라는 환상에서 벗어나셔야 되고,
네. 음.
음.
불편한 거, 급한 것만 꺼주는 거죠.
네.
일일구가 와서 일일구에 전화해서 구급차가 와서 급한 불만 꺼주지, 그 다음은 환자가 재활치료하고 수술 받고 뭐 해야
예. 왜?
네.
되잖아요. 그렇듯이 계속 이런 일이 반복이 되면 왜 그런가를 찾아봐서 체액을 채우는 훈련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음.
생활에서 탈수를, 아이 같은 경우는 탈수를 유발하는 음식을 많이 먹어요.
음.
여기 한 현대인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음, 아침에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어요.
네.
눈 뜨자마자 커피를 한 잔 딱 마셔요. 그래야 잠이 깨니까.
음.
그리고 비몽사몽 커피를 테이크아웃 한 채 회사에 출근을 합니다.
네.
점심시간 때까지 보니까 세네 시간이 남았어요. 너무 배가 고파요. 어떻게
네.
음.
해요? 초콜릿을 하나 먹습니다.
아, 초콜릿
<laughs>
<laughs>
먹는데 뭐.
점심시간이 됐어요. 너무 배가 고파요. 이렇게 봤더니 매운 닭갈비가 눈에 보여요.
네. 어.
아, 매운 날.
매운 닭갈비를 먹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스트레스를 확 풀립니다.
네. 오.
음.
그리고 이제 어, 다시 회사로 들어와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한 네 시쯤 되니까 너무 졸리고 힘들어요. 어때요? 또 커피를 한 잔 딱 마십니다.
커피 한 잔.
그런데 그날 회식이 있대요. 삼겹살에 소주를 먹게 됩니다.
음.
어.
자, 이 사람의 일상에서 체액을 확보할 수 있는 영양성분이 있었나요?
없었어요.
없네.
커피로 물 빼, 술로 물 빼, 매운 닭갈비로 물 빼,
매운 거 먹고 물 빼.
네.
계속 물만 빠졌어요.
네. 예.
자, 체액이 확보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어때요? 잠이 잘 올까요?
잠도 안 와. 안 올 것 같아요.
잠도 안 오네.
카페인으로 각성이 됐지 체액이 확보가 됐, 체액이 부족해지면 잠이 잘 안 와요.
네. 네.
왜냐하면 잠을 잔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에너지가 많이 필요한 일이에요.
네.
어.
여러분들 그거 경험해 보시지 않았어요?
어, 그렇구나.
피곤해 죽겠는데 잠이 안 와.
맞아요.
와.
어, 맞아요.
제가 어젯밤에 그랬습니다.
예, 전 수시로 그래요.
예.
피곤해 죽겠는데 잠이 안 온 건 백 퍼센트 체액 부족이에요.
그러니까 더 피곤한데 잠이 안 와.
아.
예, 왜 그러냐면 <laughs> 잠을 자려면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줘야 되는데요.
막 울고 싶어. 예.
어.
낮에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줘야 밤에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으로 이렇게 변하는데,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에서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으로 바꾸는 게 몸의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어.
음.
음.
에너지가 있어야 돼요.
바톤 터치를 하는 게 힘들다.
네.
공정이.
예.
네.
여러분들 배추 있다고 김치 다 담나요?
아니요.
배추가 있어도 김치를 못 담는 사람이 대한민국의 반절이에요.
네.
제가 그렇습니다.
네.
무척 어렵습니다.
<laughs>
<laughs> 네.
<laughs> 마찬가지로 세로토닌이 확보되더라도 혈액이 충분하지 않으면 멜라토닌을 못 만들어요.
네.
아.
근데 잠을 잘 수 있는 혈액을 만들어 놓고 적당히 해야 되는데 너무 낮에 혈액을 다 소모해버리면 잠을 잘 수 있는 호르몬을 만들 수 있는 혈액이 없는 거예요.
음. 예. 어.
음.
그러니까 잠을 못 자요.
그러면 부족하면 뭔가 또 데리고 와야겠네요.
그럼요. 그래서 체액을 채우라는 거죠.
어.
그래서 내가 깊은 잠을 못 자고 잠들기가 어렵고 이러면 사람들이 무조건 어, 스트레스 때문인가 봐 뭐 이렇게만 생각하시는데, 저는 그 이전에 체액이 부족한지도 먼저 꼭 살피라고 말해요.
그걸 봐야 되겠구나.
네.
아.
그래서 일상이 그렇잖아요. 아침에 커피로 시작해서 저녁에 술로 끝나면 반드시 깊은 잠을 못 자고
네.
아, 그럴 것 같아요.
아침에 또 못 일어나고 그래서 또
아.
네.
커피를 마시고
음.
예.
커피가 점점 늘어나요.
야.
맞아요.
네, 이런 상황이 계속 현대인들에게 반복이 됩니다.
네.